천만 원으로 수백억을 번 투자자가 남몰래 써먹는 대시세의 비밀이 있습니다. 에코프로 천사백 퍼센트, 금양 사천사백십삼 퍼센트, 이수페타시스 칠백이십 퍼센트, 한미반도체 오백 퍼센트 모두 이 비밀에 근거해서 움직였는데요. 백억 이상 번 투자자들이 남몰래 써먹는 이 비밀, 오늘 영상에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저자는 손실 없는 투자 원칙 책을 쓴 남석관 투자자입니다. 우리가 단타를 하든 중장기를 하든 간에 오를 주식에서 놀아야 됩니다. 그것도 뭐 일 퍼센트, 이 퍼센트 오르는 것이 아니라 백 퍼센트에서 천 퍼센트 이상 오를 주식에서 놀아야 되는데요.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대시세 종목이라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그러면 대시세 종목이란 무엇일까요? 시장이 폭락하더라도 폭등하는 종목은 반드시 있습니다. 즉 장세 무관하게 대시세는 나올 수 있다는 건데요. 저자는 이제 단기로 일, 이 개월 이내에 이백 퍼센트에서 삼백 퍼센트 상승한 종목을 단기적으로 대시세라 하고요. 중장기적으로는 일, 이 년 안에 삼백에서 오백 퍼센트 상승한 종목을 중장기적으로 대시세를 낸 것이라고 정의합니다. 자, 이렇게 대시세를 내는 종목은 어디서 시작되는지 아십니까? 시장 중심주에서 시작이 됩니다. 시장 중심주가 뭔가요? 이렇게 얘기하실 수 있죠. 그래서 저자는 이 시장 중심주를 설명할 때마다 손수건 이론이라는 것을 얘기를 해주는데요. 자, 여기 손수건이 있습니다. 이 손수건의 가운데를 이렇게 잡고 올린다고 쳐봅시다. 그럼 손수건의 가운데는 가장 빨리 하늘로 치솟을 것이고요. 펼쳐져 있는 이 네 모퉁이 같은 경우에서는 땅에 닿은 채로 조금씩 끌려옵니다. 자, 그럼 손수건을 더 높이 치켜 올리면은 가운데는 더 높이 올라가면서 이렇게 피라미드 모양이 만들어지는데요. 자, 이제 반대로 손수건을 내려봅시다. 그럼 어디가 가장 먼저 땅에 닿을까요? 바로 이렇게 모퉁이인 주변부가 땅에 먼저 닿겠죠. 그리고 가장 가운데는 가장 늦게 떨어지겠죠. 손수건을 시장이라고 치면은 이 가운데에 위치한 것이 무엇이다? 시장 중심주입니다. 그래서 시장의 중심이 되는 종목인 이 시장 중심주는 오를 때 가장 빠르게 오르고 떨어질 때 가장 천천히 떨어지는 특성이 있습니다. 자, 이천이십삼 년도에 시장 중심주 중 하나는 바로 반도체에서 한미반도체였습니다. 한미반도체는 에이아이 시대가 현재 오면서 반도체 또한 고성능 메모리가 요구가 되었습니다. 그 고성능 메모리 중 하나가 에이치비엠이라는 것인데요. 이걸 에스케이하이닉스에서 가장 먼저 빨리 만들었고 이걸 엔비디아에 공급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삼성보다 먼저 빨리 했죠. 그래서 에이치비엠이라는 것이 에이아이 시대가 되면서 수요량이 급격히 높아지게 되었어요. 근데 이 에이치비엠의 핵심 장비를 만드는 것이 바로 이 한미반도체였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천이십삼 년도에 계속해서 시장 중심주 성격으로 올랐죠. 반면에 옆에 있는 제우스 또한 에이치비엠 관련주입니다. 근데 이 종목은 에이치비엠 세정 장비를 만드는 업체였습니다. 한미반도체는 이제 시장 중심주 성격이었고요. 제우스 같은 경우에서는 아까 손수건으로 치면은 이렇게 주변에 있는 종목이었습니다. 그래서 한미반도체는 오를 때 가장 먼저 가장 높이 올랐고요. 그리고 떨어질 때 보면은 이천이십사 년 일월에 이때 떨어졌는데요. 제우스 같은 경우에서는 미리 팔월, 구월부터 떨어졌죠. 즉 시장 중심주인 종목이 오를 때 더 많이 오르고 떨어질 때 덜 떨어진다는 것을 우리가 눈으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손수건 이론에 빗대서 이 시장 중심이 되는 섹터와 그 중에 대장주를 봐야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시장 중심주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표는 저자가 말하는 시장 중심주에 대한 설명을 이렇게 한눈에 제가 만들어 봤는데요. 자, 이 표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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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요합니다. 여러분들이 투자를 하시기 전에 여러분들의 투자하는 종목이 시대 중심주인지 섹터 중심주인지 이슈 중심주인지 그중에서도 단기에 해당되는지 이런 것들을 분류하고 투자를 한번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의 투자 성적이 백 배는 나아질 것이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자, 그러면 이 표에 대해서 제가 디테일하게 설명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저자는 대시세를 낸 종목을 분류해보면 크게 두 가지 유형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하나는 개별주 성향이고요. 하나는 시대 중심주 성향입니다. 자, 시대 중심주 성향이라는 것은 예를 들어서 좀 전에 말씀드렸던 에이아이 시대 속에서 반도체의 수요 증가라든지 또 내연기관차에서 전기차로 변하게 되면서 이차전지와 같은 섹터들을 뜻하고요. 이 시대 중심주가 아닌 것들을 저자는 개별주 성향이라고 칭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대선 테마주나 또는 신약개발 바이오주들을 개별주 성향으로 칭합니다. 즉 테마주들 같은 경우에서 개별주 성향으로 좀 칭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하나하나씩 좀 더 디테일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장 중심주에는 이렇게 대시세가 나온 종목에는 시대 중심주가 있고요. 섹터 중심주가 있고요. 이슈 중심주가 있습니다. 여기서 먼저 시대 중심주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합시다. 시대 중심주는 한마디로 말하면 시대 정신을 반영하는 종목을 뜻해요. 예를 들어서 삼 차 산업혁명인 인터넷 혁명 시대가 열리면서 사람들은 실생활에서 큰 변화를 경험했는데요. 인터넷 산업의 폭발적인 성장뿐만 아니라 관련된 종목의 주가도 크게 끌어올리면서 고속 성장을 했습니다. 미국 주식시장에서는 이렇게 엠에스라는 마이크로소프트가 대표적으로 있었죠. 그래서 엠에스시아이 월드 지수가 이때 보시면은 인터넷 혁명 시대로 인해서 주가가 쫙 올랐죠. 지수가 쫙 올랐죠. 자, 그러면 최근의 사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현재 이제 사 차 산업혁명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현재 시대 중심 중 하나가 에이아이 시대죠. 에이아이 시대가 되기 위해서는 에이아이가 잘 작동할 수 있도록 연산이나 메모리 처리가 필요한 이 반도체가 핵심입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삼 년에 오픈 에이아이가 개발한 챗지피티가 글로벌 시장에 큰 충격을 주면서 이 반도체에 대한 수요가 급격하게 늘어나게 되었어요. 그래서 좀 전에 말씀드린 이 한미 반도체란 종목이 이천이십삼 년도에 반도체 시대 중심주가 되면서 무려 오백 퍼센트 이상이 상승이 나왔고요. 그 다음에 이수페타시스라는 종목이 칠백이십 퍼센트가 상승이 나왔습니다. 이수페타시스는 이제 엔비디아, 그 다음에 엠에스, 구글의 고다층 기판이라는 이 엠엘비를 납품한다는 소식에 강세를 보였습니다. 자, 이처럼 산업혁명의 중심이 되는 종목이 오르는 케이스가 있고요. 반면에 산업혁명이 아니라 할지라도 시대 중심주가 되는 케이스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소득이 늘어나면서 생활, 건강, 소비 변화도 시대 흐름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이 흐름을 놓치지 말고 예의주시해야 됩니다. 생활, 건강, 소비 변화에 동조해서 수혜를 입는 기업 또한 대시세를 만들어냅니다. 대표적인 기업이 오스템 임플란트였어요. 자, 이 기업 같은 경우에서는 이천이십 년 삼월달 같은 경우에서는 주가가 이만 원도 채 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임플란트 건강보험 적용이 되고, 그래서 환자가 비용 부담하는 게 줄어들게 되고 수요는 자연스레 증가하게 되었고요. 그리고 당시에 금니 사용이 감소하는 현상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대체적이고 현대 치료법인 임플란트가 주목을 받게 되었다고 해요. 그래서 이만 원도 안 나왔던 종목이 이천이십삼 년 이월 육일 같은 경우에서는 약 십구만 원까지 상승이 나왔습니다. 우리가 주목해볼 점은 이천이십일 년도 같은 경우에서는 직원이 이천이백십오억을 횡령을 했죠. 그래서 이때 거래정지가 나타나기도 했는데요. 이러한 대형 악재에도 불구하고 국내 임플란트 시장에서 독보적인 지위와 건강보험 적용이 수혜가 되면서 엄청난 주가 상승이 나타나게 되었던 것이죠. 이러한 시대 중심주도 있고요. 또 다른 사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내연기관차에서 전기차로 변환이 되는 것은 인류사적으로 대변화라는 평가를 받을 만합니다. 전기차 출현은 기존에 없던 이차전지나 배터리 산업의 호황을 불러왔어요. 그래서 국내 주식시장에서는 이 에코프로라는 종목의 양극재 핵심 기업으로 두각을 나타내면서 이천이십삼 년에 주가가 상승이 나오면서 무려 천사백 퍼센트가 상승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금양 같은 경우에서는 뭐 리튬이나 전기차 배터리 신사업과 연관이 되면서 이천이십이 년 오월부터 이천이십삼 년 칠월까지 무려 사천사백십삼 퍼센트가 상승이 나왔어요. 자, 여기까지 제가 시대중심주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요. 여러분들 이걸 들으시고 시대중심주 잘 날아가는 건 알겠습니다. 근데 그런 거 어떻게 찾나요? 이렇게 여쭤보실 수 있죠. 뒤에 그 방법들도 다 나오게 됩니다. 그러니까 차분히 들어주시고요. 자, 두 번째는 섹터 중심주입니다. 섹터 중심주는 이 시대 흐름과 동조하는 섹터 안에서 중심주를 뜻하는데요. 이러한 이제 종목에 투자할 때 우리는 큰 수익을 기대할 수가 있습니다. 저자가 이제 책에서 말하진 않았지만 아무래도 시대 흐름과 동조를 해야 되기 때문에 저자가 말하는 이 시대 중심주와 섹터 중심주가 교집합이 되는 부분이 많은 것으로 전 느껴졌습니다. 이렇게 되면 여러분들이 섹터 중심주가 뭐지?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섹터 중심주의 예시로 하나 말씀을 드린다면은 이 사 차 산업혁명 시대의 예를 보면요. 스마트폰의 등장은 우리의 삶을 크게 바꿔놨습니다. 이젠 피씨보다는 모바일을 더 많이 사용하는데요. 이는 컴퓨터와 모바일 산업에 큰 변화가 생긴 거죠. 그래서 스마트폰의 등장의 핵심 수혜주가 뭐였겠습니까? 바로 애플이었습니다. 애플이 그 수혜주 중 하나가 되었고요. 애플은 아이폰의 등장으로 인해서 이천십 년부터 이천이십 년까지 지금도 현재까지 미국 시장에서 시대 중심주이면서 모바일 산업의 섹터 중심주로 올랐습니다. 그로 인해서 이제 국내 시장에서도 보시면은 인터플렉스가 아이폰 포지에 스마트폰에 들어간 이제 기판을 본격적으로 납품한다는 소식에 이렇게 삼 년 동안 무려 사천오십육 퍼센트가 상승이 나왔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해드린다면요. 이 섹터 중심주 같은 경우에서는 시대 흐름과 동조하는 섹터 안에서 이 중심주를 뜻하는 거예요.
우리는 좀 더 간편하고 더 빨리를 원합니다. 그래서 피씨에서 모바일 시장으로 바뀌게 되었고요. 바뀌는 과정에서 이제 스마트폰이라는 것이 등장을 한 것이고, 이 스마트폰이 첫 등장했을 때 이 스마트폰 관련된 섹터는 이 시대 흐름과 동조하는 섹터라고 우리가 생각할 수 있고요. 거기서 이제 스마트폰에서 핵심 기업은 당시 애플이었죠. 그래서 애플이 미국 시장에서 시대 중심주도 되고 모바일 산업의 섹터 중심주도 되는 거예요. 근데 우리나라엔 애플이 없으니까 애플의 기판을 납품하는 인터플렉스가 섹터 중심주가 되면서 사천오십육 퍼센트가 상승이 나온 것입니다. 그래서 들어보면 사실 시대 중심주와 섹터 중심주가 공통된 부분이 많구나 이렇게 생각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케이엠더블유입니다. 이천십구 년에 이제 포지에서 파이브지로 통신망이 개편이 되면서 이 케이엠더블유의 통신 장비 실적이 늘게 되면서 가장 큰 수혜를 입었는데요. 그래서 이천십구 년 당시에 한 천 퍼센트가량 상승이 나왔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이제 시대 중심주와 섹터 중심주를 이제 알아봤고요. 제가 이제 위쪽으로 갈수록 시대 중심주 성향, 아래쪽으로 갈수록 이제 개별주 성향이라고 했죠. 개별주 성향은 이제 테마주 성향을 뜻한다고 해석하시면 되고요. 자, 이제 남은 것은 하단에 있는 이슈 중심주입니다. 이슈 중심주는 한마디로 테마주와 같다고 여러분들이 해석하시면 되는데요. 이 사회적으로 강한 이슈에 따라서 가치가 변화하는 주식을 뜻합니다. 그래서 이 테마주에서 보시면은 크게 이렇게 국가별 유형과 기간 유형으로 나눠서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데요. 국가별로 나누자면 이제 국내에 해당되는 테마가 있고요. 그 다음에 글로벌에 해당되는 테마가 있습니다. 먼저 국내에 해당되는 테마로서 대표적으로 뭐가 있겠습니까? 대선 테마주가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오 년마다 대선을 치르죠. 이게 국내에서 가장 중요한 일정이자 이벤트예요. 그래서 유력한 대선 후보가 있는 경우에서는 대선이 오기 전 이, 삼 년 전부터 관련주는 미리 상승을 합니다. 그중 정책주 같은 경우에서는 대선 당선 발표 이후에도 급등세를 보여주기도 합니다. 그래서 대선 테마주 중 인맥과 관련돼서 오른 종목의 사례로는 이 애니능률이라는 종목이 있습니다. 그래서 애니능률이 당시에 윤석열 관련주로 엮이면서 이 대선 전에 약 육 개월 만에 천 퍼센트가량 상승이 나왔습니다. 그 밖에 이제 국내 테마로 해당되는 건 뭐 계절 테마, 뭐 폭염, 태풍 이런 게 있고요. 뭐 질병 중에서 뭐 조류독감, 국내에서 발생한 뭐 조류독감, 뭐 돼지열병 이런 것들이 있고요. 이런 것들이 이제 국내 이슈 테마라고 보면 되겠고요. 즉 규모가 국내에 이제 한정이 될 경우 국내 테마라고 여러분들이 해석을 하시면 됩니다. 자, 두 번째는 이제 글로벌 이슈입니다. 세계적으로 큰 이슈나 사건이 발생하면 그와 관련 있는 국내 상장 기업군에서 테마를 형성하는 현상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 또는 이스라엘과 하마스 전쟁, 이런 전쟁 관련주도 이제 글로벌 이벤트라고 볼 수 있겠고요. 그 다음에 사우디아라비아의 네옴시티 추진 소식에 국내에서 이제 네옴시티 관련주랑 엮인 종목도 작년 시장에서 올랐죠. 이런 종목들이 이제 글로벌 테마라고 여러분들이 해석을 하시면 됩니다. 자, 또 다른 걸로 이제 코로나 테마 또한 어떻게 보면 이제 글로벌 이슈로 상승했다고 볼 수가 있죠. 코로나는 이제 우리나라 내에서 불행뿐만 아니라 세계적인 이 전염병 현상으로 불행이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주식시장에서는 코로나 관련주들이 대시세를 보였는데요. 씨젠이 이제 진단키트 기업으로서 한 육, 칠 개월 만에 천 퍼센트가 올랐고요. 그 다음에 휴마시스라는 종목이 진단키트 기업인데 이 년 만에 또 이천 퍼센트가량 올랐고요. 자, 그리고 신풍제약이라는 기업이 코로나 치료제 관련주에 엮이면서 단기간에 육, 칠 개월 만에 또 이천 퍼센트 이상 상승했습니다. 자, 여기까지 이제 국내 이슈와 글로벌 이슈를 살펴보았고요. 여기서 제 개인적인 경험상 말씀드린다면은 국내에서 뭐 대선 테마가 아닌 이상 좀 더 국가 규모가 큰 글로벌 이슈가 될수록 재료의 파급력이 좀 더 큰 것으로 저는 느껴집니다. 이건 이제 저자가 말한 게 아니라 제가 생각하는 내용을 방금 짧게 말씀드린 거고요. 자, 그 다음에 기간 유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테마에서는 이제 단기 테마와 중장기 테마가 있습니다. 먼저 이번에는 중장기 테마부터 알아보도록 할게요. 개인 투자자분들 같은 경우에서는 어떤 테마가 단기로 끝날지 또는 중장기로 계속 이어질지 판단하는데 살짝 어려움을 겪어요. 근데 저자는 이런 어려움은 상식적으로 판단하면 된다고 합니다. 가령 대선 테마 같은 경우에서는 대선 이, 삼 년 전부터 움직인다고 했죠. 그럼 대선 테마주는 재료와 이슈가 오랫동안 지속되는 대표적인 중장기 테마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코로나 테마주 또한 당시의 중장기 테마주였죠. 코로나와 같은 전염병 테마 같은 경우에서는 치명률이 높거나 또는 이제 감염자 수가 늘어나거나 아니면 국가별 확산세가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재료가 멈추지 않고 지속이 됩니다. 당시 코로나는 이 세 가지가 지속이 되면서 쭉 계속해서 중장기 테마가 되었습니다. 자, 그리고 단기성 테마는 그럼 뭘까요? 단기성 테마 같은 경우에서는 보통 보름 이상을 넘기지 않아요. 즉 일, 이 주 안에 주가가 끝난다는 건데요. 예를 들어서 요소수 대란, 소금 대란 테마가 있었습니다. 자, 요소수가 부족하다는 소식에 케이지케미칼이 이때 급등이 났는데요. 근데 보시면은 어때요? 일주일 뭐 상승했나 싶을 정도로 올랐다가 바로 떨어져 버렸죠. 이게 단기 테마의 모습이고요. 왜냐하면 이제 요소수 대란 테마 같은 경우에서는 아무래도 요소수가 없는 상황이 생기면은 정부에서 방어를 하고요. 그리고 요소수가 아예 우리가 수급을 무조건 구할 수 없는 상황이 아니었습니다. 중국에서 구하긴 어려웠다 할 뿐이지 다른 나라에서 조금 비싸게라도 정부가 구할 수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단발적으로 쭉 꺼져버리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소금 대란은 어떤 이슈였냐면은 일본이 이제 후쿠시마 오염수를 방류한다는 소식에 이제 소금 대란이 일어나게 되면서 소금 관련주인 인산가가 당시 이렇게 쭉 올랐습니다. 근데 상승할 때 보시면 이게 일, 이 주가 최대였어요. 그리고 쭉 주가가 떨어지고요. 이 차 방류한다는 소식에 또 주가가 쭉 올랐고요. 이게 또 일, 이 주 텀이었습니다. 보시다시피 이렇게 단기적으로 끝나는 테마를 이 단기 테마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소금 대란 같은 경우에선 오염수 방류 다음에 뭐? 라는 물음표가 생기면은 추가적인 재료 전개가 당시에는 없었습니다. 반면에 이 중장기 테마인 대선 테마 애니 능률을 보세요. 이 월봉이거든요. 한 달 동안 상승하고 그 다음 달 상승하고 그 다음 달 또 상승하고 또 그 다음 달 이렇게 사 개월가량 무려 상승이 나왔습니다. 즉 일, 이 주에 끝나는 재료가 아니었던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떤 테마가 짧고 어떤 테마가 긴지는 재료를 여러분들이 좀 경험하는 것이 좀 필요합니다. 자, 여기까지 들으시고 여러분들이 대시세 종목의 종류는 알겠고 이렇게 종류는 알겠고 뭐 시대 중심주, 섹터 중심주, 이슈 중심주가 있다.
근데 실전 투자에 막상 대입하려고 하니 고민이 되실 겁니다. 대시세도 대시세지만 남들이 모를 때 사야만 싸게 사서 수익을 낼 수 있을 것 같고, 그래서 정보 또한 미공개 정보를 이용해야 될 것만 같습니다. 하지만 저자는 미공개 정보 따위는 필요 없고 공개된 정보, 즉 뉴스나 리포트 이런 것들로만 해도 수백억을 벌 수 있다고 침을 튀기면서 강조를 합니다. 그래서 저자가 말하는 것 중에 하나가 정보의 지연 효과 이론이란 것이 있는데요. 자, 이게 뭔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장에 아주 큰 영향을 주는 중요한 정보 같은 경우에서는 그게 뭐 호재든 간에 악재든 간에 공개가 되면 주가에 큰 영향을 주게 되면서 가격이 오르고 내리죠. 그런데 그 영향이 하루에 끝나지 않고 보통 이 뉴스의 파급으로 인해서 최소 며칠 이상 이어진다는 논리인데요. 이는 현재 나타난 주가는 시장의 모든 정보가 포함되어 있다고 말하는 효율적 시장 가설에 대한 반론입니다. 그래서 정보의 지연 효과 이론이 적용되는 사례는 무수히 많아요. 대표적인 사례로 여러분들도 아는 종목인 로봇주 중에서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있는데요. 이때 이천이십삼 년 일월 달에 처음 급등이 나왔을 때 삼성이 로봇 시대를 대비하기 위해서 레인보우 로보틱스에 지분 투자를 했다는 소식이 이때 거의 상한가 가까이 상승이 나왔습니다. 이렇게 신고가를 찍었으니까, 그리고 삼성이 지분 투자를 했다고 하니까 뭐 더 나올 재료가 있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지만 이 주가는 무려 언제까지 상승했습니까? 이천이십삼 년 내도록 상승을 했습니다. 즉 말 그대로 한번 오픈된 정보일지라도 그 효과가 지연이 되면서 추가로 시장에 영향을 미치는 겁니다. 그래서 정보의 지연 반응 효과는 호재뿐만 아니라 악재가 시장에 공개될 때도 똑같이 지속적으로 영향을 미치면서 주가 하락을 연일 동안 만들어내죠. 투자자는 이런 효과를 자신의 실전 투자에 활용할 수 있어야 됩니다. 자, 그럼 여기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포인트는 미공개 정보 필요 없다. 공개된 정보, 즉 뉴스, 우리가 다 아는 뉴스와 리포트로도 충분히 수익을 낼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럼 이제 뉴스와 리포트로 이 공개된 정보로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걸 실전 투자에 구체적으로 활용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제 액션 플랜 들어갑니다, 여러분들. 저자가 말하는 것들을 제가 정리해 놓은 것인데 이걸 여러분들이 실천하신다면 여러분들도 저자와 같이 수백억을 벌으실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자, 바로 시장 중심주를 공부하는 방법인데요. 좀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오픈된 정보가 어떻게 과거에 영향을 미쳤는지 먼저 과거의 사례를 봐야 됩니다. 그래서 과거, 현재, 미래 이렇게 나눠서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과거를 통해서 대시세 종목이 뭐가 움직였고 어떠한 뉴스로 움직였고 특징이 뭐였는지 파악을 해야 돼요. 그리고 현재는 또 어떤 종목이 대시세이고 비록 추가적인 좀 상승이 나왔다 할지라도 과거를 대입해 봤을 때 더 상승이 나올 수 있는 것인지 현재 대시세에서도 판단해 볼 수 있고요. 또는 현재를 살피면서 대시세 후보가 뭐가 될 수 있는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와 과거를 비춰서 미래에는 이것들을 활용해서 어떤 것이 대시세 후보가 될지 알 수가 있는 건데요. 자, 구체적인 방법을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과거를 볼 때는 먼저 주, 월, 년, 이 대시세 상승률인 이 기준을 대입해서 과거에 올랐던 종목을 복기를 해보는 겁니다. 우리가 그토록 바라는 이 대시세를 얻으려면 무엇부터 해야 되냐면은 저자가 경험을 하나 공유하는데, 일단 대시세 종목 발굴 준비 작업 중 하나로 데이터부터 살펴보라고 합니다. 자, 그럼 그 데이터를 어떻게 찾냐 얘기하실 수가 있는데요. 네이버에서 한국거래소 정보 데이터 시스템이라는 것을 검색합니다. 그럼 여기 케이알엑스 정보 데이터 시스템이 나옵니다. 그럼 이걸 클릭을 해요. 그러면 상단에 보시면 쉽게 보는 통계가 있습니다. 그럼 쉽게 보는 통계에서 순위 통계란 게 있습니다. 그럼 순위 통계를 클릭하시고요. 그 다음에 주식을 클릭하시면은 주가 등락률 상하위 오십 종목이 나오게 되죠. 그럼 여기 상위 종목을 우리가 기간을 정해가지고 살펴볼 수가 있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이천이십삼 년 일월 일일부터 십이월까지 한번 설정해 볼게요. 자, 이렇게 기간을 설정하고 그 다음에 조회를 눌러줍니다. 이렇게 조회를 누르면 일 순위부터 쭉 나오고요. 포스코 디엑스가 이천이십삼 년도에는 천 퍼센트 이상 상승이 나왔다 하고요. 소룩스가 팔백사십 퍼센트, 그 다음 제이엘케이가 오백구십육 퍼센트 이렇게 찍히고 있죠. 이렇게 우리는 상승률이 높은 순위부터 쭉 살피면서 데이터를 꾸준히 봐야 된다고 합니다. 이게 별일 아닌 듯해도 이런 노력이 투자자를 부자로 만들고 성공으로 이끈다고 합니다. 그래서 데이터를 살펴볼 때는 다음과 같은 내용을 살핀다고 하는데요. 첫 번째, 내가 대시세에 나왔던 종목을 당시에 매매했는가, 또는 매매했다면 얼마나 수익이 났는가, 그 수익은 극대화가 되었는가, 이런 걸 생각하고요. 두 번째 같은 경우에서는 매수하지 못했다면 못한 이유는 무엇인가, 높아서 무서워서 못했나, 아니면 막상 찍기에는 두려웠나, 이런 것들 생각해야 되고요. 세 번째는 매수했더라도 서둘러서 매수했다면 왜 그랬나, 이런 부분을 생각하면서 반성과 성찰의 시간을 가진다고 합니다. 그럼 이런 시간을 가지면 놀랍게도 눈에 안 보이던 기회가 더 많이 들어오게 되고요. 그리고 큰 시세 차익 만들기로 연결될 확률이 높아진다고 합니다. 앙드레 코스톨라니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주식 투자는 사십구 퍼센트의 패배를 경험하고 오십일 퍼센트 승리함으로써 수익이 나는 일이라고 하는데요. 실패한 투자보다 성공한 투자 비율이 더 높아야 한다는 의미이기도 하고, 비록 실패했더라도 더 큰 성공으로 지난 실패를 덮을 수 있습니다. 그 노력하는 과정 중에 하나가 이렇게 데이터를 살피는 일인 것입니다. 자, 그러면 과거에 이렇게 대시세가 난 종목은 알겠는데, 그럼 지금 대시세가 나오는 종목은 어떻게 파악하나요? 제 유튜브에 보시면 평생 써먹는 재료 매매법이라는 영상이 있습니다. 이 영상에서 이제 말을 하는 게 당일 상승률, 하락률, 상위 종목을 정의하는 것을 어떻게 하는지 제가 구체적인 방법을 올려놨고요. 이게 이제 저자가 항상 하는 일이라고 합니다. 주식으로 수백억을 번 사람도 이거를 매일같이 빠짐없이 한다고 하니까 여러분들도 꼭 해야 되겠죠. 자, 과거에 대시세가 났던 종목이 무엇이었고 현재 대시세가 난 종목이 무엇인지 그건 알겠는데, 그럼 앞으로 대시세가 나올 종목은 무엇인가, 그걸 알기 위해서는 우리가 공부를 해야 되죠. 근데 그 공부를 할 때 미공개 정보 쓰나요? 그런 거 아닙니다.
리포트나 신문을 생활화하면서 보는 거예요. 자, 리포트를 여러분들이 볼 수 있는 사이트를 하나 공유를 해드린다고 한다면은 네이버에 한경 컨센서스라고 있습니다. 이 한경 컨센서스를 클릭하시면은 산업 리포트가 쭉 나와요. 뭐 기업 리포트도 쭉 나오고요. 이제 네이버 증권에서 네이버 증권 들어오시면 여기 리서치라는 곳이 있습니다. 이 리서치에서 또 산업 분석 리포트라나 뭐 종목 분석 리포트, 뭐 시황 정보 리포트, 투자 정보 리포트 이렇게 알맞게 구성이 되면서 리포트들이 있습니다. 이 리포트를 보면서 저자는 앞으로 시장 중심주가 무엇이 될 것인지 살핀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자 같은 경우에서는 이 신문이나 리포트를 꼼꼼히 살피면서 일 분기에 대시세가 될 수 있는 종목이 무엇인지 판단하고 투자를 한다고 합니다. 보통 이제 일 분기에 투자하고 이에서 삼 분기에 이제 익절을 하면은 대시세 종목 같은 경우에서는 큰 수익이 난다고 얘기를 합니다. 그 이 부분은 이제 증시 사개론이라고 해가지고 지난 영상에서 제가 설명을 드렸죠. 자, 여기까지가 이제 저자가 말하는 시장 중심주를 뽑아내는 안목을 기르는 방법을 알려준 건데요. 저자는 이거 그대로 하면서 수백억을 벌었다고 했는데요. 이제 우리는 실천의 문제만 남았습니다. 이걸 실천하느냐 안 하느냐 이제 문제죠. 자, 좋습니다. 그럼 우리가 공부법도 익히고 어찌어찌해서 종목을 뽑았다고 해봅시다. 자, 이제 문제는 그겁니다. 종목을 어디서 사고 그 다음에 어디서 팔까, 이게 중요하겠죠. 이 부분은 다음 영상에서 우리가 함께 공부를 해볼 것입니다. 어떻게 보면은 매매 타이밍에 대해서 이제 알려주는 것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이 다음 영상을 꼭 시청하셔야지만 시장 중심주를 완벽하게 대응할 수가 있게 됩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 여러분들이 대시세에 대해서 배웠는데요. 여러분들이 꼭 하셨으면 하는 것은 여러분들이 투자한 종목이 또 이제 투자하려고 하는 종목이 시대 중심주인지 섹터 중심주인지 이슈 중심주인지 거기서 단기인지 중장기인지 국내인지 글로벌인지 꼭 한번 분석 또는 분류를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만약에 여러분들이 투자한 종목이 단기 이슈라면은 길게 들고 갈 이유가 없겠죠. 반면에 시대 중심주라면 여러분들이 홀딩할 만한 가치가 있습니다. 따라서 여러분들이 투자를 했을 때 뭐 차트로 치면은 급등이 나오고 눌림목이 나왔는데 어떤 종목은 대시세가 나오는 반면에 어떤 종목은 찔끔 오르다가 꺼진 이유가 바로 시장 중심주의냐 아니냐의 큰 차이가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꼭 이 분류를 해보고 투자를 해보는 습관을 가져주시면 아마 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요. 단타든 간에 스윙이든 간에 중장기든 간에 모두 다 필요합니다. 단타라면 내가 투자한 종목이 시대 중심주에 포함이 된다면 계속 그 종목에 단타를 치면 되겠죠. 뭐 스윙이라면 그 종목에 스윙하면 되고요. 중장기라면 그 종목에 길게 들고 가는 걸 해보면 되겠죠. 자, 그래서 수백억을 번 저자의 구체적인 타점은 제가 다음 시간에 말씀드린다 했고요. 자, 오늘 저자가 강조한 게 뭐죠? 이 개념을 알더라도 여러분들이 지금 시장에서 뭐가 이슈가 되는지 아셔야 된다는 겁니다. 그러려면 여러분들이 뉴스를 잘 정리하고 보셔야 되는데요. 하지만 직장인분들이 혼자 하기에는 좀 쉽지가 않죠.
누가 뉴스나 일정을 좀 잘 정리해주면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드실 텐데요. 자, 그래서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하는 상한가 추월 차선이라는 어플리케이션이 있습니다. 거기서 제가 매일 장전에 시황 뉴스를 정리를 해드리고 있고요. 여러분들이 그래서 이걸 보시면은 아, 지금 시장에서 어떤 섹터가 좀 부각을 받는지 여러분들이 한눈에 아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걸 제가 정리해드리면 오늘 배웠던 이 개념, 이 대시세에 대한 개념에 부합되는 뉴스인지 그걸 보시면은 정말 더 큰 도움이 되겠죠. 그리고 제가 상한가 일정이라는 매주 일요일마다 우리가 주식시장에서 한 삼 개월 이상 내다보면서 봐야 될 일정들을 제가 정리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클릭하시면 이렇게 제가 일정도 이렇게 쭉 다 정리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단기 매매든 간에 수익 매매든 간에 여러분들이 꼭 참고하시면 좋은 일정이고요. 그럼 이 일정 내에서도 시대 중심주, 섹터 중심주, 이슈 중심주냐에 따라서 그 일정에 해당되는 종목의 강도가 또 달라지겠죠. 그래서 같은 뉴스를 보더라도 오늘 이 배우신 내용이 정말 중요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어플은 많은 분들이 지금 사랑을 해주고 계신데요. 이 구글 플레이 스토어에서 상한선이라는 어플입니다. 평점이 오 점 만점 중에 사 점 팔 점이고요. 리뷰를 무려 오백삼십삼 분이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리뷰 보시면은 다른 앱보다 섬세하고 이해도가 높은, 밥을 떠먹여준 앱이 아니라 쌀이 밥으로 되기까지 과정을 꼼꼼히 배워주니 더 좋다고 얘기를 해주시고요. 알짜배기 어플이고 평생 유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얘기해 주시고 계시고요. 그래서 여기서 보시면 주식한 지 조금 됐지만 이곳저곳 많이 기웃거렸네요. 수익은 나지 않지만 손실만 커지다 보니 막막했는데 상한선 앱을 사용해보고 여기 정착하게 되었습니다. 개미들이 가장 취약한 부분이 장전 시황과 재료, 방금 말씀드렸던 거죠. 이런 고민을 말끔히 해결, 그리고 종목 추천도 해주시니 정말 좋네요. 감사드립니다. 얘기하시죠. 그래서 이런 뉴스들 뿐만 아니라 제가 수익도전 게시판에서 단기 매매 차원에서 좀 관심 있게 보는 종목들도 제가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추천주의 성적을 보시면 이렇게 이천이십삼 년 같은 경우에서는 이렇게 누적적으로 이렇게 수익이 나왔고요. 그 다음에 뭐 이천이십이 년도 같은 경우에서도 이렇게 누적적으로 쭉 수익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도에서도 이렇게 누적적으로 이렇게 쭉 수익이 나왔죠. 약 삼 년치의 데이터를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투명하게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이게 다 어플에서 공유해드렸던 내역이었는데요. 단순히 여러분들한테 뭐 종목을 주고 사고 팔아라 이런 거를 말씀드리려고 드리는 게 아닙니다. 추천주는 여러분들이 공부하실 때 주식을 처음 공부하신 분들이 어떤 종목을 어디서 왜 사야 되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경험이 부족하다 보니까 다른 분들의 이제 경험을 참고할 수 있을까 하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렇게 드리는 겁니다. 일월 구일 날에 제가 이제 알서포트라는 종목을 이제 말씀을 드리면서 이렇게 제가 보시면은 관점들 정리해드리고 있어요. 왜 이 종목이 이렇게 부각을 받을 수 있는지 이렇게 디테일하게 설명을 해드립니다. 이걸 보시면서 여러분들도 매매 아이디어를 얻어가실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이제 상한선 스쿨이라는 코너도 있는데 여기서 이제 유튜브에서 말씀드리지 않았던 더 많은 교육 자료들도 이렇게 제가 정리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어플을 보시면은 매매를 하시는데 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이 어플은 여러분들의 뭐 개인정보 또한 필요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마음 편하게 이용하시면 되고요. 저 또한 뭐 나태해지지 않기 위해서 저 자신을 규칙적으로 만들기 위해서 이렇게 매일마다 장전 뉴스도 올리고 뭐 일정도 정리하고 그러고 있는 겁니다. 만약 저 혼자 이제 골방에서 했다면은 이걸 꾸준히 하지 못했을 겁니다. 그래서 저한테도 도움이 되는 어플이니만큼 여러분들도 꼭 한번 참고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댓글 하단에 이제 어플 링크를 올려드릴 테니 이걸 여러분들이 이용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눌러주시고 다음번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